앞머리를 당겼을 때 코 중간 정도, 드라이를 안 했을 때는 눈을 찌르는 정도의 기장이고요. 롤빗을 이용해서 뒤로 꺾어가면서 앞쪽으로 빼는 이런 방법을 많이 알려드렸었는데 더 쉬운 방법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뿌리 부분에서 세 번 정도 반복을 하면서 뿌리 부분을 아주 강하게 잡을 겁니다. 한 번 정도 해도 볼륨은 살지만 넘어갈 정도의 힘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한 번 살렸을 때와 네 번 살렸을 때 좀 차이가 생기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눕혀서 밑에서 위로 바람을 향하게 주면서 앞쪽으로 천천히 빼면서 열을 준 상태에서 뒤로 빗질을 해주면서 볼륨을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정이 가능한 소프트한 제품의 왁스 스프레이를 써주시면 되고요. 왁스를 좀 쓰는 이유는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이나 옆머리를 붙이거나 부족한 모양이나 보정은 스프레이를 한 번 더 이용하면서 수정을 하면 스타일링이 완성이 됩니다.